매년 7월 첫째 주로 지정된 여성 주간 행사가 지난 2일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15회를 맞은 이번 행사에는 여성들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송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은 나무판 조각에 여러 가지 색을 입힙니다. 혹시라도 물감이 번질까 손길 하나하나가 조심스럽습니다. 드라이기 바람으로 말려주면 밋밋하던 나무 조각이 공예 작품으로 탄생합니다.
목재에다가 직접 지금 물감 칠해가지고 이제 냉장고 같은데 이렇게 메모 꼽아놓을 수 있게 붙이는 거랑 핸드폰 고리 이런 걸 만들고 있어요. 그래 직접 참여해 보니까 너무 좋네요.
자르고 붙이고 작은 소품이지만 포장 리본도 직접 만들어 봅니다. 여성주간은 여성 발전의 중요성과 양성평등 문화를 고취시키고자 매년 7월 1일부터 7일까지 여성들을 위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인권희망센터 관계자는 여성들이 직접 작품을 만들고 전시하는 과정을 통해 새로운 삶의 기회를 찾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함께 모여서 공유도 하고 그 소통도 하고 삶을 개척을 해나가고 도전도 하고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나온 작품들이고 그 작품으로 전시도 하기도 하고 판매도 하기도 하고.
공연장에는 여성들이 직접 준비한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흰 모자를 눌러쓴 중년의 여성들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마치 한 사람인 것처럼 동작을 맞추는 열정적인 공연에 관객들은 환한 미소를 보냅니다. 많은 여성들이 참여한 15회 여성주간은 양성평등 사회에 한 발 다가서는 소통의 시간이었습니다. NIBnews 송민경입니다.